안녕하세요. 육 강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삼 인칭 단수 현재 부정문을 공부하겠는데요. 삼 인칭 단수 현재 부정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주어 플러스 does not 플러스 동사 원형이 되겠습니다. does not은 doesn't으로 단축해서 쓸 수도 있고요. 동사 원형이란 동사에 s나 es를 아니면 ed를 붙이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이, 삼, 사 강에서 주어를 I, you, we, they를 사용해서 부정문을 만들 때 do not, don't를 사용해서 이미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은 삼 인칭 단수 he 그리고 she를 가지고 어, 부정문을 만들기 때문에 he, 그 남자, she, 그 여자의 짝은 does not, doesn't을 사용한다는 것만 음, 다르지 다른 것은 똑같기 때문에 크게 설명할 것이 없기 때문에 문장을 곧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녀는 동생에게 칭찬을 하지 않는다. 먼저 혹시 초보자들 분이 보실 것 같아서 문, 어, 첫 문장은 동사 찾는 것과 주어 찾는 것을 한번 음, 말씀드리고 문장을 만들겠습니다. 문장에서 문장 가장 앞자리에 은는 이가로 해석되는 것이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녀는 이 주어가 되겠고요. 동사를 찾을 때에는 문장 가장 끝에서 다로 끝나는 것이 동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칭찬을 하다, praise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언제나 주어 다음에는 동사가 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칭찬을 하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doesn't을 써야 되겠죠. She doesn't praise 누구한테? Her sister. She doesn't praise her sister. 그 다음 그녀는 친구들과 잘 어울려 놀지 않는다. She doesn't hang out with her friends. 여기서 hang out은 어, 저번 수업에서도 나왔는 단어입니다. 혹시나 외우지 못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hang out이란 단어를 써서 문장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 여기서 중요한 것은 with, 누구와 함께, 누구와 같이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어서 with을 썼습니다. 친구와 같이. She doesn't hang out with her friends. 그 다음 그녀는 친구를 사귀지 않는다. She doesn't make friends. 친구를 사귀다는 make friend입니다. 그래서 사귀지 않기 때문에 doesn't을 썼습니다. 그 다음 그녀는 동생을 잘 돌보지 않는다.
She doesn't take care of her sister. 여기서 take care of는 돌보다입니다. 그래서 돌보지 않았기 때문에 doesn't을 썼습니다. 또 여기서 중요한 것은 take care of 다음에는 항상 명사가 와야 됩니다. 동생이 오든 오빠가 오든 아빠가 오든 엄마가 오든 명사가 와야 됩니다. 그럼 난 엄마를 돌봐야 한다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I have to take care of my mom. 여기서 have to를 썼습니다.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 당연히 우리가 배우지 않았죠? 이것은 다음 다음 한참 뒤에 어, 이런 음, 단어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 텐데 음, 이것은 나중 조동사 배울 때 이런 문장을 배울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늘 일반 동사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서 심심할 것 같아서 그냥 have to라는 것은 뭐뭐 해야 한다라는 해석으로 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서 음, 이 문장을 만들었는데요. 여러분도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 그리고 to 다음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만 쓰면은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많이 배운 동사 원형을 한번 써보세요. 예를 들면 나는 공부해야 한다면 I have to study. 나는 가야 한다면 I have to go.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have to는 어, 뭐뭐 해야 한다 라고만 해석하시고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나중에 뭐 조동사를 배울 때 이런 음, have to를 배울 경우에는 아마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조금씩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너무 신경은 쓰시지 마시고 그냥 이런 것이 있다는 것만 알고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내 동생은 엄마 말을 항상 잘 듣지 않는다. My sister always doesn't listen to our mom. 여기서 말을 듣다는 listen to입니다. listen까지 하면 안 됩니다. listen에 짝꿍 to까지 써야지 말을 듣다가 됩니다. 그래서 말을 듣지 않기 때문에 my sister always doesn't listen to our mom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그녀는 절대 행동을 빠르게 하지 않는다. She never acts quickly. 여기서 never는 절대, 행동하다는 act. 그 다음 여기 quickly라는 말은 어, 저번 오 강인가 육 강에서 형용사에 ly를 붙이면은 뭐뭐 하게로 해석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quickly, slowly 같은 이런 부사는 동사 앞에 쓸 때도 있고 문장 끝에 쓰면서 동사를 수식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행동을 하긴 하는데 빠르게 한다고 이렇게 표현을 해줬죠. 그래서 ly를 붙이는 것은 항상 형용사 빠른, 여기도 quick이 빠른입니다. 빠른에 ly를 붙여서 빠르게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 다음 그는 돈을 모으려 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모으다는 save. He doesn't want to save money. 그 다음 그는 돈을 모으는데 관심을 갖지 않는다. 물론 이 다, 어, 바로 전 문장하고 비슷하지만은 조금 다릅니다. 바로 위에 지금 했던 문장은 save, 동사를 이용해서 모으다를 이용해서 doesn't을 썼고 지금 그는 돈을 모으는데 관심을 갖지 않는다는 조금 다릅니다. 한번 볼까요? He doesn't have interest in saving money. 이 문장에서는 모으다, 관심을 가지다라는 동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interest라는 말은 흥미, 관심인데 이 관심을 가지고 동사를 동사로 주어 다음에 동사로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관심을 관심을 가지다라고 동사로 만들기 위해서는 일반 동사를 하나 빌려와서 관심을 가지다라고 만들기 위해서 have를 빌려왔습니다. 그래서 have interest를 어, 만들었을 때 have와 interest가 음, 짝이 되어서 관심을 갖다라는 동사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 영어에서는 명사를 가지고 많이 문장을 만드는데 명사가 동사로 쓰일 때는 절대 쓰일 수가 없기 때문에 명사가 동사로 만들 때는 일반 동사 get이나 take나 have나 이런 것을 가지고 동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흥미를 가지다를 have를 일반 동사를 사용해서 흥미 가지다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in 다음에는 동사 플러스 ing가 와야 됩니다. In save money 하면 틀립니다. 이것은 어, 전치사인데 어, 영어에서는 in 다음에는 동사 플러스 ing가 와야 된다는 규칙이기 때문에 in save money 하면 틀리고 in saving money가 되겠고 그 어떤 동사를 쓸 때도 in 뒤에는 ing를 꼭 붙여줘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녀는 남편과 화해하려 하지 않는다. She doesn't want to make up with her husband.
화해하다는 make up이고 또 다른 동사 하나는 reconcile이 있습니다. 그럼 reconcile 한번 만들어 볼까요? She doesn't want to reconcile with her husband. 여기서는 화, 어, 화해하다는 make up도 되고 reconcile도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와 함께이기 때문에 with를 썼습니다. 그녀는 화가 날 때 말을 하지 않는다. 그녀는 말을 하지 않는다. 말한다는 talk죠. 안 하기 때문에 doesn't을 써서 she doesn't talk. 화가 날 때 when she is angry. 이거는 배우지 않았습니다. 저번 오 강인가 사 강에서도 제가 너무 일반 동사만 해서 지겨울 것 같아서 이런 배우지 않은 비동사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어, 문장에서 한두 문장을 만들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익숙할 것 같아서 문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 비동사를 공부할 때는 아마 제가 설명할 때 더 쉽게 아, 저번에 했던 것이 그것이었구나 라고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재미로 조금씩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when은 뭐뭐 할 때, 그녀가 화날 때, 여기서 angry는 화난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she is angry 하면 그녀는 화난다 소리입니다. 그래서 she doesn't talk when she is angry. 그녀는 화가 날 때 말을 안 한다 이 소리고요. 이런 식으로 한 문장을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는 배고플 때 일하고 싶어 하지 않는데요. 그럼 그는 일하고 싶다 할 때는 he want to work. 근데 일하고 싶지 않다는 he doesn't want to work. 언제? 배가 고플 때 when he is hungry. 여기서도 hungry는 배고픈 형서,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는 항상 니은으로 끝난다고 했죠. 배고픈, hungry, 배고픈입니다. 그래서 그는 배고프다 할 때는 he is hungry인데 배고플 때이기 때문에 when he is hungry입니다. He doesn't want to work when he is hungry. 그 다음 그는 나에게 빌린 돈을 갚지 않는다. 갚다는 pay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갚지 않기 때문에 he doesn't pay me back. 그 다음에 그는 시험을 잘 치려고 시도하지 않는다. 시도하다는 try. He doesn't try to do well on the test. 여기서 do는 뭐뭐 하다죠. 그래서 그는 시도하지 않는다. do, 뭐뭐 하는 것을, 잘 하는 것을 시도하지 않는다. 어디에 잘하지 않는다고? 시험 치는데 on the test. He doesn't try to do well on the test. 여기서도 보지 않았던 단어 하나가 나와 있네요. Well. 문법 용어를 또 써야 되겠네요. Well은 부사입니다. 조금 전에 quickly처럼 어떤 부사는 태어날 때부터 태생 자체가 부사로 태어나는 well처럼 이렇게 태어나는 애가 있고, 어떤 부사는 형용사로 태어나서 quick, happy 이런 식으로 태어나가지고 ly를 붙여서 부사가 되는 단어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단어는 well로 태생 자체가 부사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잘이라는 해석으로 어, 문장에서 어, 쓰여졌고요. 그래서 하다에 to do well, 뭐뭐 하는 것, 잘하는 것에 시도하지 않는다고 했고요. He doesn't try to do well. 여기서 do는 하다이기 때문에 하는 것에 시도를 하지 않는다. 잘하는 것에. 그리고 여기서 on the test. 이것은 on the test는 앞에 on은 전치사인데, 아, 시험을 칠 때는 on the test라고 하는구나. 이거는 뭐 공식이 없으니까 전치사의 의미는 이렇게 on 같은 것, in 이런 것, to 모두 전치사인데 이 전치사는 어, 사용되는 범위가 너무 광범위하기 때문에 어떤 한 곳에 꼭 쓰인다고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설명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어, 전치사는 많이 익숙해서 자기가 감을 느껴야 됩니다. 어떨 때, 아, 이럴 때는 on을 쓰는구나. 아, 이럴 때는 in을 쓰는구나. 많이 이렇게 문장을 접하다 보면 느낌이 오거든요. 그래서 물론 전치사에 대해서 언젠가 한번 어, 전체적으로 설명을 할 때가 있는데, 아, 이럴 때는 on을 쓰이는구나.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부사 well 형용사에 ly를 붙이는 것은 동사와 짝꿍이 됩니다. 동사와 짝꿍이 돼서 움직이는 동사를 쓸 때 가끔은 동사 앞에 쓰기도 하고 때로는 문장 뒤에 써서 동사를 더 표현을 잘 해주는 것입니다. 그럼 과연 이 well도 과연 동작을 움직이는 동사를 표현을 많이 해줬는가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녀는 피아노를 잘 친다. 피아노 치다는 알겠죠? Play the piano. 그리고 악기를 다룰 때는 꼭 the를 써야 된다는 것도 알고 계시겠죠? 자, 그녀는 피아노를 잘 친다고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She plays the piano very well. 아니면 she plays the piano well 해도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삼 인칭 단수 she이기 때문에 play에 s를 붙였고 악기이기 때문에 the를 붙였습니다. 그럼 과연 잘이라는 well이 동작에 쓰였나 봅시다. Play가 움직이는 동작이죠. 동사에 쓰였고 문장 끝에 쓰여서 피아노를 치다를 더 리얼하게 표현을 해줬죠. 잘 친다, 못 친다를 표현해줬죠. 이렇게 well 부사는 동사와 쿵짝이 잘 맞습니다. 그럼 피아노를 못 친다고 한번 해볼까요?
그럼 doesn't만 쓰면 되겠죠. She doesn't play the piano very well. 여기서는 doesn't이나 don't, didn't을 쓸 때는 그 뒤에 동사는 s나 ed나 es를 붙이지 않고 동사 원형을 씁니다. 또 문장 하나를 만들어 볼까요? 그는 영어를 잘한다. 말 잘한다는 소리겠죠. 말하다는 speak. He speaks English well. 여기서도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speak에 s를 붙였고 동작, speak가 동작이, 동작을 표현하는 동사에 well을 썼죠. 그래서 말하는 것을 잘한다, 못한다로 표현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 이것을 부정문으로 한번 만들면은 doesn't만 쓰면 되겠죠. He doesn't speak English well. 여기서도 doesn't 다음에는 speak 동사에 s를 안 붙였습니다. 한 문장만 더 만들고요. 그녀는 친구들 앞에서 춤을 잘 춘다. 여기서 춤추다는 동사입니다. 움직이는 동사 dance. She dances well in front of her friends. 그는 그녀는 친구들 앞에서 춤을 잘 춘다. dance에 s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dance는 움직이는 동사이기 때문에 well을 썼고요. 춤을 추긴 추는데 잘 추는지 못 추는지 well을 이용해서 잘 췄다고 표현을 해줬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in front of 다음에는 명사가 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아빠 앞에서, 엄마 앞에서 이렇게 명사를 꼭 써줘야 됩니다. 여기서는 친구들 앞이기 때문에 in front of her friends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것을 부정문으로 만들면 she doesn't dance well in front of her friends. Doesn't 뒤에 dance에 s를 붙이지 않았습니다. 항상 do not, don't, does not, doesn't, didn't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줘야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만든 문장을 세 번씩 큰 소리 내서 한번 읽어볼까요? 그녀는 여동생에게 칭찬을 하지 않는다.
She doesn't praise her sister. She doesn't praise her sister. She doesn't praise her sister.
그녀는 여동생을 잘 돌보지 않는다.
She doesn't take care of her sister. She doesn't take care of her sister. She doesn't take care of her sister.
그녀는 친구들과 잘 어울려 놀지 않는다.
She doesn't hang out with her friends. She doesn't hang out with her friends. She doesn't hang out with her friends.
나는 엄마를 돌봐야 한다.
I have to take care of my mom. I have to take care of my mom. I have to take care of my mom.
내 여동생은 엄마 말을 항상 잘 듣지 않는다.
My sister always doesn't listen to our mom.
My sister always doesn't listen to our mom. My sister always doesn't listen to our mom.
그녀는 절대 행동을 빠르게 하지 않는다.
She never acts quickly. She never acts quickly. She never acts quickly.
그는 돈을 모으려고 싶어하지 않는다.
He doesn't want to save money. He doesn't want to save money. He doesn't want to save money.
그는 돈을 모으는 데 관심을 갖지 않는다.
He doesn't have an interest in saving money. He doesn't have an interest in saving money. He doesn't have an interest in saving money.
그녀는 남편과 화해하려 하지 않는다.
She doesn't want to reconcile with her husband. She doesn't want to reconcile with her husband. She doesn't want to make up with her husband.
그녀는 화가 날 때 말을 하지 않는다.
She doesn't talk when she is angry. She doesn't talk when she's angry. She doesn't talk when she's angry.
그는 배가 고플 때 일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He doesn't want to work when he is hungry. He doesn't want to work when he's hungry. He doesn't want to work when he's hungry.
그는 나에게 빌린 돈을 갚지 않는다.
He doesn't pay me back. He doesn't pay me back. He doesn't pay me back.
그는 시험을 잘 치려고 시도하지 않는다.
He doesn't try to do well on the test. He doesn't try to do well on the test. He doesn't try to do well on the test.
그녀는 피아노를 잘 친다.
She plays the piano well. She plays the piano well. She plays the piano well.
그녀는 피아노를 잘 못 친다.
She doesn't play the piano well. She doesn't play the piano well. She doesn't play the piano well.
그는 영어를 잘 말한다.
He speaks English well. He speaks English well. He speaks English well.
그는 영어를 잘 못 말한다.
He doesn't speak English well.
He doesn't speak English well. He doesn't speak English well.
그녀는 친구들 앞에서 춤을 잘 춘다.
She dances well in front of her friends. She dances well in front of her friends. She dances well in front of her friends.
그녀는 친구들 앞에서 춤을 잘 못 춘다.
She doesn't dance well in front of her friends. She doesn't dance well in front of her friends. She doesn't dance well in front of her friends.
이제 새로운 단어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Praise, 칭찬하다. Hang out with, 뭐뭐와 어울리다. Make friends, 친구를 사귀다. Take care of, 돌보다. Listen to, 말 듣다. Have an interest in, 뭐뭇에 관심을 가지다. Reconcile and make up, 화해하다. 오늘 수업 열심히 공부하셨고요. 영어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칠 강에서 뵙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